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공연이에요. 그래서 너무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해서 어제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설레서 잠을 못 잤어요. 정말이에요. 아니, 어, 어디선가 분명히 에이, 쟤는 립서비스 하는 거라고 생각하겠는데 정말이에요. 아무튼 그리고 이 노래는 저희가 항상 마지막 곡으로 부르는 노래예요. 올 시즌에는 이 노래를 뺄까 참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어, 아직 우리가 분위기 재밌어서 못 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놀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What's Up이란 노래고요. 이 곡을 마지막으로 저희 잔나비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사이드 잔나비였습니다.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잔나비의 십 주년 어떤 활동하는지 주의 깊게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